영화 신과함께 이가 무서운 흥행 속도를 보이고 있다. 개봉 이틀 만에 이백만 관객을 돌파했다. 삼 일 오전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 집계에 따르면 신과함께 인과 연, 신과함께 이은 어제 2 일 백칠만 팔천칠십칠 명을 끌어모으며 누적 관객 수 이백삼십사만 육천사백구십육 명을 동원했다. 같은 날 박스오피스 이 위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은 이십사만 구천팔백사십팔 명, 누적 관객 수 사백육십사만 사천삼백칠십이 명, 위 관객 수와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였다. 신과함께 이는 개봉 첫날 하루 에만 백이십사만 육천육백팔십구 명을 모으며 역대 최고 오프닝 스코어 일 위를 기록했다. 마땅한 경쟁작이 없어 개봉 첫 주인 주말 극장가에서 어떤 흥행 신기록을 세울지 관심이 쏠린다. 한편 신과함께 이는 환생이 약속된 마지막 마흔아홉 번째 재판을 앞둔 저승 삼차사가 그들의 천년 전 과거를 기억하는 성주신을 만나 이승과 저승, 과거를 넘나들며 잃어버린 비밀의 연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담았다.